이번에 지구룸에서 다시 이제 인스타 방탈출 게임이 나왔어요. 지구여행자가 지난번 시즌이었다면 이번에는 밀리어네어 X의 방이라는 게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풀어보았는데 드디어 공략을 다시 써요. 여기서 보면은 필수 시청 영상을 보라고 막 돼 있어요. 근데 그냥 잘 따라가라는 소리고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있는데 어디 갔니? 이 책 요건데요. 결국은 이 태그를 통해서 이동하고 결국 여러 가지 문제를 찾아서 이 인스타그램 다음 계정을 찾으면 되는 거였어요. 먼저 요걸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옆에 하늘에 이제 비행기 7이죠. 비행기는 7. 그리고 여기서 자유여신상. 요게 저 진짜 이걸 <laughs> 로마 숫자 너무 헷갈려요. 이 7이었어요. 지금 순간 헷갈림. 자, 여기 그리고 호텔은 꼭 들러보라고 하니까 들러봤을 때 사실 별거 없고 요거 티켓을 보면 됩니다. 자, 티켓의 정답을 찾아서 카지노에 방문하랬죠? 자, 아까 제가 7, 7, 그리고 요거는 불꽃이에요. 불꽃. 불꽃놀이는 밤에 봐야 되죠? 근데 여기는 데이예요. 그러니까 밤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끝까지 들어보면은 노숙자를 도와주라고 돼 있었어요. 이거를 그냥 이 호텔에 묵게 해줄 테니까 노숙자를 도와주면 된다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카지노, 이제 카지노도 어차피 들어가려면 밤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밤이 되게 하려면 시간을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라스베가스 나이트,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 자, 불꽃은 총 하나, 둘, 세 개. 여기 노숙자가 있어요. 이 노숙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도와주라고 했으니까 Help Choice 눌러주면요. 이걸 받아가세요 라고 돼 있어요. 이걸 받아가면 럭키 넘버가 골드. 자, 요걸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카지노, 이제 우리가 로그인을 해야 되니까 카지노 번호 아까 전에 7731 넣으면 돼요. 사실 여기다가 딱 요것만 쳐도 그냥 답이 나와요. <laughs> 사람들이 얼마나 검색했으면. 자, 여기서도 너무 친절한 게 이번엔 획득한 아이템이 나와요. 만약에 내가 노숙자를 돕지 않기로 선택했어도 요걸 볼 수 있게 됐더라고요, 이번엔.
요 황금 열쇠 요거를 찾아야 되는데 네 자리 숫자. 골드인데 이제 숫자를 어떻게 써요? 이거는 여기서 보면 돼요. 전화를 들어봐야 되는데 전화 딱히 들을 필요 없고 요것만 볼게요. 골드는 결국은 요거 G O L D예요. 그래서 4653. 그래서 골드는 4653을 뜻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bet 4653 팅이에요. 사실 요것도 똑같아요. bet 치면 다 나와요. <laughs> 참 사람들이 얼마나 검색했으면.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열쇠 찾았으니까 이동합니다. 그러면 이동하면은 이제 이번엔 이탈리아예요. 여기서는 여기 미술관과 딱 저 앞에 있는 것만 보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강아지야! 라고 했는데 사실 이거 강아지가 아니라 여우 아니에요? 아니면 진돗개인가? 여우같이 생겼어 너무. <laughs> 여기 위에서는 사실 공방 여기를 가보는 거예요. 공방을 가면 요 주인공 밀레니어 X가 있고요. 여기서 보면 사자상을 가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행 지도 이걸 챙겨 가라고 합니다. 요거 저 이따가 챙겨 갖고 오고요. 그래서 이탈리아 샵을 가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미술관을 가면 하나밖에 없고 얘를 통해서 다른 곳을 이동합니다. 베니스로 왔어요. 지금 보면은 사실 별건 없고요. 여기선 종소리가 나고 여기서는 이제 광고들, 사자상 보면은요. 황금 열쇠를 얻을 자격은 길을 찾는 노래를 부르고 하늘에 가장 가까운 소리를 세래요. 그럼 여기가 길을 찾는 노래를 찾아야 되겠죠? 얘는 어디서 찾냐면 여기 이 배를 타고 이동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동하면은 영상이 좀 몇 개 있어요. 근데 굳이 필요 없는 영상들이 있고 요것만 보면 돼요. 성당 안에서 알 수 없는 노랫소리. 자, 상점에서 은행지나 우체국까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우선 저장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고정해 놨고, 그리고 사실은 여기 그대로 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같이 보고 싶은데 같이 보기가 좀 어려워요. 얘가 막 사라지니까. 사실 보면은 이거 종소리 먼저 듣고 가면, 자, 이거를 잘 못 듣겠으면 나가서 딱 들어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다섯 번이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그 끝번호는 5였고요. 우리 움직이지 않는 지도를 찾아서 다시 공방을 갈게요.
그리고 지도는 요거.
이 지역.
자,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펼쳐서 볼게요. 지금 보시면 상점에서 은행 지나 우체국까지, 상점에서 우체국, 은행 지나 우체국까지. 그러면 7, 이건 7이죠. 그 다음에 병원에서 공장 지나 우체국, 병원, 병원에서 공장 지나 우체국 지나 다시 병원까지. 그러면 0, 7, 0. 그쵸? 그 다음에 학교에서 교회, 은행, 우체국. 학교에서 교회 지나 우체국, 은행 지나 우체국까지. 9, 7, 0, 9. 그 다음에 상점, 교회, 공장. 상점, 교회. 아이고, 나 뭐하니? 상점에서 정류장, 공장 지나 다시 병원까지. 7, 0, 9, 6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이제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다시 찾아왔는데 road 7096 sky 5예요. 그쵸? 아까 제 벨소리. Road 7096 sky 5 바로 나오죠? 참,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꺼도 되겠다. 그 다음 다시 다음 황금 열쇠로 이동을 하면은 홍콩입니다. 이번엔 홍콩인데요. 여기서 사실 여길 가면은 이제 밀리어네어 X가 뭐 바를 가보라고 하고 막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사실 그냥 별거 아니고요. 바를 이용해 봤을 때 힌트를 얻는 거예요. 여기 보면 게임에 이기래요. 요거 공 숨기는 거. 자, 같이 볼게요. 이제 끝났는데 어려운 게 아니라서 지금 보면은 1, 2, 3이죠. 그런데 너무 웃긴 게 이거 순서 보세요. 3, 1, 2예요. 이거 일부러 헷갈리게 만들었어. 다 이걸 한번 누르게. 자, 3을 갑니다. 그러면 정답이 나옵니다. 자, 뭔지 모르겠지만 XX, EXX. 자, 그쵸? 여행자의 기행론을 읽고 넣으면 된댔어요. 사실 여기서 똑똑한 사람들은 그냥 EX, EX만 쳐도 다 답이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게임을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바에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fortune cookie, 뭐 별건 아닌데 이런 한자 사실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택시 타고 대만 가고 여기 시끌벅적한 곳이 있어요. 아까 전에 뭐 여행자의 기행록을 읽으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동을 해보면 여기는 골동품상이에요. 사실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여기 여행자의 기록 볼게요. 자, 여행자의 기록. 카페에 들러 첫 번째 뭐를 먹다. 빨간 연등 뭐를 외워놓다. 나무 위 뭐가 인사한다. 우육면 2개 몇 달러에 먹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넣는 건데 얘는 대만이잖아요. 대만? 근데 우리는 홍콩이야. 어떻게 가야 될까요? 아까 전에 나왔던 택시를 타야 되겠죠. 그래서 택시가 나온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 위에 택시 타고 대만으로 가봅시다. 자, 카페에 들러 무엇을 먹었다 했죠? 이거 아니고 카페에 들러 뭘 먹었을까요? 5글자짜리 아이스크림이었죠? 아, 이예요. 이. 그다음 빨간 연등 몇 개? 하나, 둘, 세 개. 그쵸? 세 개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나무 위 다람쥐. 그래서 2, 3, G. 그 다음에 우육면 2개. 우육면은 여기. 우육면 2개에 500달러였죠. 그러면 이게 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고 빨간 연등 3개, 다람쥐, 그 다음에 500달러. 사실 요거는 분명히 입력해보면 다 나오겠죠. 자, 아까 전에 EX, EX였어요. 2, 3, G, 5. 한번 갈게요. E, X, E, X. 그쵸. 2가 영어 2가 아니라 숫자 2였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방금 열쇠를 모두 다 찾았대요. 이 계정을 팔로우해서 요 다시 앞에 요걸 가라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지금 방탈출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끝냈어요. 그래서 보상을 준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요거 또 응모하는 거라서 저는 안 했고요. 왜냐면 지구에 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입력하면 돼요. 자격 인증. 자, 마지막 문제 정답 2, 3, G, 5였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아이디 해서 내 거 팔로우하는 아이디를 적어내면 되겠습니다. 사실 지난번보다 조금 어려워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금방 끝났습니다. 금방 끝난 게 15분이네요. 사실 새벽에 잠자다가 깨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끝!